아니, 김문수 유세 그 연설 중에 지 딸을 자랑하라면서 삼성 가문을 모멸하는 발언을 했었죠. 돈 많아도 이건희 딸은 자살했다고. 자기가 아는 개인적인 연락망과 소식통에 따르면 홍라희, 이재용이 극대노했대요. 홍라희가 이건희 부인이죠. 홍석현의 친누나고 이재용 친엄마고 글을 쓴 사람의 친할아버지랑 홍라희 여사랑 좀 안 돼요. 극대노했대요. 홍라희랑 이재용이. 국정원보다 더 파워 있다는 삼정원이 있습니다. 삼성의 정보 입수 로비 능력. 자기가 삼성 쪽에 지인이 몇 명 있는데 들어보니까 이재용도 지금 극대노한 상태래요. 상식적으로 봐도 극단적 선택으로 가족을 잃은 유가족에게 저런 발언을 하는 게 말이 되나. 지 딸 자랑하려고. 지 딸은 판사다 변호사다 교수다 선자리가 들어왔는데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사랑하는 남자랑 결혼했다고 지 딸 자랑하는 와중에 극단적 선택을 한 삼성 가문의 딸 얘기를 했어요. 이제 끝난 거예요. 삼성은 이번 대선에서 국힘 도와줄 리 없고 오히려 떨어뜨리는 공작을 펼 수도 있어요. 이재명이 만약에 이런 발언했으면 언론이다 국힘이다 난리가 났을 텐데 민주당에서 별 대응도 안 합니다. 근데 이재명은 잘하게 경쟁하고 싶어하지 남이 못한 거 물어뜯고 이런 거 안 하는 스타일이어서, 거기에다가 김문수가 지금 힘든 게 윤석열이 김문수 지지하면서 설쳤어요. 윤석열이 밥상을 엎는 데잖아요. 대선 사흘 앞두고 전광훈 집회에 김문수 지지한다는 메시지를 전달을 했대요. 대독 형식으로. 김문수에게 힘을 몰아주세요. 그래서 국힘 쪽에서도 이재명 아들 얘기다 유시민 얘기다 국힘이 다시 살아나나 이랬는데 윤석열이 설친 거. 직위원 판사가 얘를 석방시킨 게 결과적으로는 얘가 설치면서 우리 편에게는 도움을 주게 된 거예요. 김문수가 내란똥을 털어내야 그나마 결집시킬 수 있는 건데 내란똥을 묻혀 윤석열이. <laughs> 야, 내 똥 묻혀줄게 묻혀줄게. 국힘 지지자들 책임 당원들도 내란 사태는 분노하시더만. 그래서 지금 김문수랑 국힘 쪽에서 도계사 절하고 난리 났어요. 윤석열 등장 하루 만에 김문수 계엄 탄핵에 사과드립니다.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나라에 많은 어려움을 끼쳤어요. 윤석열이 김문수 지지 선언했지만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얼씬도 하지 말라고, <laughs> 가까이 오지 마. 내란 똥 묻기 싫어 싫다교. 그래서 김문수가 지지율이 40% 넘어갈 수가 없어요. 많이 올라가자 30% 초반대입니다. 중도가 완전히 돌아서는 걸요. 대구 경북 민심도 완전히 돌아섰고 거기에다가 리박스쿨 사태까지 터졌죠. 젓가락 사태로 나락으로 가니까 이게 걱정이 돼서 유시민이 김문수 부인 학력 발언 사태로 인해서 또 덮어줬는데 리박스쿨 건이 유시민 건을 덮고 있어요. 하늘이 돕고 있는 겁니다 지금. 뉴스타파 이번에 큰 공 올렸어요. 뉴스타파가 예전에 유시민과 김어준, 주진우 같은 놈들이 윤석열 검찰총장 막 떠먹이고 이런 시절에 뉴스타파만 올바른 얘기를 했었어요. 윤석열 범죄 의혹들 너무 많다, 위험하다. 그때 뉴스타파 욕 많이 먹었었죠. 기자들이 리박스쿨에 대해서 김문수한테 물어봤어요. 리박스쿨 이거 전혀 모르는 일이라고 시치미 떼고 있는데 민주당에서 리박스쿨이 21대 총선에서 국회의원 후보 4명을 배출한 것을 주요 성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영상에 전광훈이 만든 기독자유통일당 입당했었죠. 김문수가. 김문수 후보가 여기 등장한다. 기독자유통일당. 리박스쿨과 한패란 얘기죠. 김문수가 구라를 친 거죠. 우리나라 언론이 방향성만 제대로 잡으면요, 정말 좋은 언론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